결국 같이 살기로 했다면 여러분, 분노로 부수지 말고 전략으로 차단해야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범한 어느 날 배우자의 휴대폰에 떠있는 단 한 줄의 메시지. 오늘도 고마워. 어제 너무 행복했어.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심장이 쪼개지는 듯하고 손이 덜덜 떨리면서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현실이 믿기지 않죠. 제가 상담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차라리 교통사고를 당해 죽어버렸으면 좋겠어요. 사고는 내 잘못이 아니라고 믿을 수 있지만 외도는 내 안의 독처럼 퍼지는 질문을 남깁니다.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가 뭐가 부족했길래? 여러분, 외도를 당하는 순간은 이런 겁니다. 평생 살아온 아파트가 순식간에 폭삭 무너져 내리는 충격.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내가 발 딛고 있던 바닥이 송두리째 사라져버린 거예요. 더 이상 안전한 집이 집이 아니게 되는 순간이죠. 그렇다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무너진 집 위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지? 분노로 다 부셔버릴 것인지 아니면 전략으로 길을 찾을 것인지. 이제 저는 여러분께 외도 이후에 결국 함께 살기로 했다면 어떤 전략으로 관계를 차단하고 회복의 길을 열어야 하는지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외도한 배우자와 결국 같이 살기로 했다면 분노로 부숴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살아남는 유일한 길은 전략적으로 외도의 고리를 차단하는 것뿐입니다. 왜냐하면 외도는 단순히 사랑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이 아니라 여자의 표정에 반응하는 중독이기 때문이죠. 중독은 압박할수록 더 깊어집니다. 배우자에게 화를 내고 욕을 하고 추궁할수록 그 사람은 오히려 상대에게 도피합니다. 분노는 절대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중독의 본질은 자극을 받으면 쾌락을 느끼고 그게 반복이 되면서 의존을 하게 됩니다. 이 고리를 끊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도 상대에게 끌리고 또 끌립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배우자를 향한 분노 폭발이 아니라 외도의 고리를 하나하나 전략적으로 끊어내는 작업입니다. 이것이 곧 회복의 시작점이 됩니다. 실제로 제 상담 사례 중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내는 매번 남편의 외도를 발견할 때마다 소리를 지르고 집을 뛰쳐나갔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 하면서도 며칠이 지나면 또 같은 상대에게 갔죠. 그런데 아내가 전략을 바꿨습니다. 더 이상 추궁하지도 않고 단호하게 조건을 걸었습니다. 나는 외도를 끝내야만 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 행동으로 보여줘. 그렇지 않으면 나는 더 이상 이 결혼을 붙잡지 않겠어. 이때부터 남편은 압박이 아니라 현실적인 선택의 벽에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외도 관계를 끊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그래도 속이 부글부글 끓는데 어떻게 냉정하게 대처합니까? 그냥 다 때려 부수고 싶은데요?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분노로 움직이면 내 삶까지 무너집니다. 감정적으로 무너진 부모를 보는 아이의 눈에는 집이 두 번 무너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배우자의 외도보다 더 큰 상처가 분노로 폭발하는 부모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많은 아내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이 정말 그 여자를 사랑하는 걸까? 하지만 의외로 남편이 빠져드는 건 사랑이 아니라 상대가 보여주는 미소, 인정의 말, 그리고 욕망의 자극, 이런 것들이 뇌를 자극하면서 중독되는 함정이 시작됩니다.
외도 초반에는 남편은 눈치채지 못합니다. 하지만 중독은 언제나 이렇게 서서히 번집니다. 재미에 중독, 인정에 중독, 욕망에 중독되어 자신이 특별한 존재처럼 느껴지는 순간 그 여자의 쾌락과 반응만이 인생의 중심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이 지점에서 남편은 착각을 합니다. 내가 진짜 사랑을 만났어. 이건 진짜 사랑이야. 하지만 사실은 사랑의 이름을 빌린 중독 반응일 뿐입니다. 술에 취한 사람이 현실과 환상을 구별하지 못하듯 외도에 취한 남편은 자신이 어떤 상태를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남편의 외도는 잘못된 대상에 쏠린 열정일 뿐이라는 것. 즉, 외도가 끝나고 중독에서 벗어나면 남편은 다시 원래대로 가치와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가족을 지키고 싶었던 마음, 책임감을 붙잡고 싶던 삶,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라 단지 덮여 있을 뿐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외도를 단순히 사랑 싸움으로 보지 않고 중독에서 빠져나오게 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안 그럴게 라는 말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안정장치가 없는 한 외도는 반드시 반드시 반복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참고 살아보려고 해요. 아이들 때문에. 하지만 아이는 부모의 침묵을 다 압니다. 그 침묵은 아이에게 가장 큰 공포입니다. 웃어야 할 자리에 웃음이 사라지고 따뜻해야 할 가정이 얼음장처럼 식어가는 것을 아이의 눈과 가슴은 반드시 기억합니다. 시간이 약이라고요? 아니요. 아이에게는 시간은 약이 아니라 상처를 매일 새기는 날카로운 칼날이 됩니다. 시간은 상처를 덮지 않습니다. 방치된 상처는 덧나고 곪게 되고 결국 터지게 됩니다. 그 고통은 부모보다 먼저 아이들의 마음에 흉터로 남습니다. 눈물 나죠? 우린 어른입니다. 이성을 찾고 이제 정신을 차리고 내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외도 멘토 루심이 솔루션 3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감정적 싸움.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당장 멈추세요. 많은 아내들이 충격 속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왜 그랬어? 당장 끝내. 나랑 애들은 뭐가 돼? 하지만 이때 감정적 싸움은 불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외도를 멈추기는커녕 남편은 더 강하게 반발합니다. 왜냐하면 중독된 사람에게 분노와 압박은 금단현상처럼 작용해서 오히려 더 깊이 빠져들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감정을 억누르고 가만히 있는 건 너무 억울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분노와 배신감을 억지로 눌러 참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싸움의 방식은 전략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외도는 초기에 단호하게 중단을 요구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나 자극에서 시작하지만 방치하면 삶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바뀌는 중독 단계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초기에는 명확하게 그러나 냉정하게 말해야 합니다. 나는 이 관계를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지금 끝내야 해. 혹시 너무 강하게 말하면 더 밀어내는 거 아닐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서 단호함과 분노 폭발은 다릅니다. 목소리를 높이기보다 절도 있는 어조와 행동으로 경계선을 보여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 많은 아내들이 오해합니다. 그래도 혼 좀 나야 정신 차리지 않을까? 하지만 외도의 본질은 사랑이 아니라 중독입니다. 예를 들어 대화를 통해 문제를 인정하게 하고 남편을 몰아세우는 대신 전문가에게 상담을 통해 회복의 루트를 만들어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이것이 남편의 도피처를 차단하면서도 새롭게 해답을 제시하는 전략입니다. 핵심은 분노로 부수지 말고 전략으로 차단하라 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진짜 효과적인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